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탑런토탈솔루션 기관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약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소개 이야기입니다. 탑런토탈솔루션은 전장 디스플레이, 아이티 모바일 부품 등 다양한 전자부품을 개발 제조해온 첨단 부품, 제조업자 개발 생산 오디엠이라고 하죠. 이 오디엠 전문 기업입니다. 회사는 엘지그룹과의 견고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해서 엘지그룹의 해외 생산기지 설립 시 동반 지출하는 전략을 통해서 중국, 베트남, 폴란드, 미국 등지의 해외 법인 설립을 추진을 했고요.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액이 오천백삼십구억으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육 점 오 퍼센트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이백구십칠억으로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성장해서 견조한 이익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런토탈솔루션의 청약일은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에서 이십사일 목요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시월 이십팔일로 환불일까지 사 일이 걸립니다. 대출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탑런토탈솔루션은 에이럭스, 에이치이엠파마, 에어레인하고 청약이 겹치고요. 탑런토탈솔루션 환불금으로 다음 주에 있을 토모큐브 더본코리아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로 에이럭스하고 동시 상장 예정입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육십이만 오천 주로 금액으로는 백십이 점 오억입니다. 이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케이비증권 단독이고요. 청약 한도인 이만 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는 청약 증거금이 만 팔천 주가 필요합니다. 이 청약 한도 이만 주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케이비증권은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천오백 원이 있고요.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개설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케이비증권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 금액으로는 구만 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만 사천 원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초과한 만 팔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초과율이 조금 높긴 하네요. 기관 수혜 측에서 공모가 밴드 상단인 만 사천 원 이상을 청약한 수량이 가격 미실시를 포함해서 백 퍼센트고요. 확정 공모가인 만 팔천 원 이상을 청약한 수량도 구십사 점 칠 퍼센트로 대부분입니다. 거래 실적이 있는 해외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밴드 상단 쪽으로 청약을 하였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팔백사십일 점 일이 대 일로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관 경쟁률인 팔백사십 대 일하고 비교할 때 전체 서른다섯 종목 중에 이십삼 위로 보통인 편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일 점 칠삼 퍼센트로 평균인 오 점 팔칠 퍼센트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육 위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배정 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반영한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빵원이고요. 따라서 전체 일 위 매우 적은 편입니다. 총 유통하는 물량은 사백사십사억으로 평균인 육백십팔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십사 위로 약간 적은 편입니다. 그러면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총 서른다섯 종목과 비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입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기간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각각 일 대, 삼 대, 삼 대 삼으로 두었을 때 탑런 토탈 솔루션의 점수는 육 점으로 전체 십삼 위, 등급은 삼 등급 되겠습니다. 탑런 토탈 솔루션이 속한 오십육 점에서 칠십 점 사이를 맞은 종목은 열네 종목이 있었고요. 평균 시초가 상승률은 플러스 육십육 퍼센트, 손실 확률은 없었고요. 상장일 평균 고점은 플러스 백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결론입니다. 탑런 토탈솔루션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약간 나쁘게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팔백사십일 점 일이 대 일로 보통인 편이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일 점 칠삼 퍼센트로 매우 낮은 편이기 때문에 종합해서는 약간 나쁘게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이렇게 나왔지만 확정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초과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초과율이 조금 높은 게 아쉽네요. 제 청약 전략은 균등만 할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확정 공모가가 좀 아쉽긴 하지만 탑런 토탈솔루션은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도 없고요. 총 유통하는 물량도 적은 편이기 때문에 균등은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